5시 15분까지 1시간 동안 짜리 찍습니다. 물론 말은 멈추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더 좋은 게 뭔지 알아요? 이렇게 촬영할 때는요, 더 진실되게 얘기하고 더 진지하게 얘기하니까 오늘 수업이 되게 좋은 거예요. 그리고 오늘 저 처음 온 사람들은 되게 충격적이지 않아요? 그죠? 어? 유튜브에서 봤던 거랑 강의가 틀리죠? 현장에서 보니까. 유튜브에서 내가 제일 싫다며. 끊어! 어? 어? 잠깐 멈추고요. 이 얘기가 되게 싫다며요. 스톱. 그 뒤에 무슨 얘기가 나오는지 그 얘기 해줄게요. 자, 레디. 큐. 자, 이제 사각근을 얘기를 좀 해주려고 합니다. 사각근. 사각은요, 한번 보세요. 90도. 뻔한 얘기, 이게 뭐예요? 직각. 90도 작으면 얘가 90보다 크면 둔각. 직각이 아닌 우리가 알고 있는 어정쩡의 각도를 우리는 사각이라고 부르고, 그렇게 운전할 때 보이지 않는 지역을 사각지대라고 합니다. 요건 첫 번째 기구고, 기울어져 있는 근육, 전사각근, 중사각근, 후사각근. 이 사각근은요, 제가 이렇게 정의를 내렸어요. 배꼽이 앞뒤에서 일어나는 모든 상황은 사각근을 늘리고 벌려라 라고 여러분들에게 정의를 내려드렸어요. 이거는 뭐냐면요, 한약을 질 때 우리 한의사 선생님들은 모든 약에 감초가 들어가듯이, 또 약사 선생님들이 모든 약을 지을 때 소화제가 들어가듯이, 수기요법을 하는 모든 선생님들은 항상 사각근을 풀어야 돼요. 그 모든 것에 연관되는 하나 중요합니다. 여기에는 림프의 terminus라는 림프도 연관되고요. 이쪽을 풀어놔야지 뇌로 올라가는 혈관과 연관되고요. 이쪽에 팔로 내려가는 상완신경이 나와서 소통되는 겁니다. 또 이 사각근을 뚫고 나와서 어깨하고 목 주변에 근육들을 관여하죠. 여기를 뚫고 나오는 세 개의 신경이 있어요. 또 사각근. 첫 번째 견갑상신경, 두 번째 견갑배신경, 세 번째 장흉신경. 견갑상신경이 지배하는 근육은 극상근, 극하근. 견갑배신경이 지배하는 근육은 능형근, 견갑거근. 장흉신경이 지배하는 근육은 전거근. 이야, 많이 보셨나봐. 그죠? 네. 그래서 사각근은 전사각근, 중사각근, 후사각근이 있는데, 치유적 관점에서 아주 뻔하게 생각하는 근육은 전과 중이에요. 후사각근도 물론 관여는 한다 치지만 전사각근하고 중사각근만큼 우리 팔과 치유적에 관여하는 게 덜 더하더라. 이쪽으로는요, 미주신경도 지나가고, 그죠? 이쪽 라인은 수기요법이나 이제 여러분들이 언젠가 공부할 때 책을 볼 때도 좀 잘 보셔야 되고, 어느 날 해부학실에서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시간이 된다면 저는 그 얘기합니다. 수기요법을 하는 사람들이 해부학실에서 제일 진지하게 공부를 해줄 수 있는 파트가 쇄골뼈 라인 위쪽을 봐야 된다. 왜? 장흉신경, 미주신경, 그 다음에 견갑상신경, 견갑배신경, 이 모든 걸 볼 수 있고, 또 이쪽에 쇄골하근 terminus 이 부분을 풀어주고 미주신경까지 볼 수 있는 라인에 이곳을 풀어놔야지 상지에서 일어나는 것, 머리에서 일어나는 문제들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사각근은 보이다시피 눈으로 볼 때는 전사각근하고 중사각근의 사이에 있는 요 상완신경이 잘 안 보여요. 그러니까 답답한 거죠. 잘 안 보여요. 그러나 책에서는 그 그림을 잘 보이게끔 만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설명했듯이 얘는 폐색질환, 여기가 목이 없는 분이 있어요. 뚱뚱하거나 이런 사람이 목이 없어요. 이렇게 없거나 또 목이 여기만 아프고, 한번 제가 잘 보세요. 목이 여기만 아프다가 여기는 안 아파. 그리고 팔 요렇게 해서 네 번째 손가락으로 요렇게 요렇게 아프고 여기 안 아프고 여기만 아파. 이게 뭐냐면 thoracic outlet syndrome, 흉곽 출구 증후군이라는 증상이 나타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사각근을 통해서 목 디스크가 아닌데도 팔이 저린 사람들 테스트하라 그랬어요. 원장님도 팔이 저려요 라고 오게 되면, 네, 들어보세요. 들었더니 팔 저림이 없어졌어요. 네, 사각근에서 눌린 거예요. 팔 저려요 원장님. 들어보세요. 저리는 거 똑같은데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뒤로 빼보세요. 뺐더니 저리는 게 없어졌어요. 예, 소흉근에서 눌리는 거예요. 올려도 저리고요. 내려도 저려요. 예, 목 디스크일 수 있는 상황이 더 강하니까 병원에 가서 의료적, 의학적 검사를 정확하게 받아보십시오 라고 이렇게 보내주시는 거죠. 이렇게 봅니다. 사각근을 먼저 여러분들이 한번 파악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본인이 조금 어설프더라도 지금 제가 알려줄 테니까 고개를 정면으로 하시고요. 요 천돌을 찾으세요. 천돌. 쑥 가운데 있는 데가 천돌이에요. 천돌에 요 양쪽 면을 비벼주면요, 어깨가 편해지는 포인트예요. 여기 왜냐면 광경근하고 연관되기 때문에. 자, 요게 이제 알게 됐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 요 천돌 옆에 요렇게 잡으면 쇄골에서 뭐가 하나 딱 잡혀요. 요게 흉쇄돌근의 이 흉골지고요. 옆으로 가다 보면 쇄골에서 뭐가 하나 딱 걸려요. V자로 걸려가서 하나로 만납니다. 요게 흉쇄돌근이고요. 자, 쇄골에서 3분의 1 지점에서 벗어나서 첫 번째 딱 잡으면 요게서 하나 딱 걸려요. 그거 넘어가면 요게 전사각근하고 중사각근 사이에서 눌러보면 팔이 찌릿한 사람이 있어요. 요게 사각근이에요. 요 라인이. 그럼 얘는 어떻게 해라? 늘리고 벌리고 흉쇄돌근은 뜯어라. 요렇게 관점적으로 봐라. 자, 이제 또 다른 요게 보십시오. 여기 상완신경총이에요. 그러니까 전사각근하고 중사각근 사이로 상완신경이 내려와서 쇄골 밑에 쇄골 하근을 지나서 그리고 나서 소흉근 틈을 해서 팔로 쭉 신경이 내려가는 거죠. 그래서 목 디스크가 온 사람들은 목에서 신경도 눌리고 팔에 내려오는 신경 레벨에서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목을 C자 커브로 만들고 사각근을 풀어주고 전사각근, 중사각근을 늘려주고 흉쇄돌근을 뜯어주고 두피를 풀어주고, 두피, 유두 위에서 일어나는 모든 상황은 두피를 풀어라. 두피도 풀어주고 그 다음에 팔을 차렷 자세가 아니라 약간 올려놔서 신경내반을 느슨하게 한 상태에서 소흉근도 풀어주고 목은 C자로 당겨가면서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요게 하나의 사이클이 치료적 사이클로 딱 패턴이 잡히는 거죠. 소흉근, 자, 사각근 요렇게 노란 걸 신경으로 보세요. 그럼 얘를 전사각근으로 보시고 얘를 중사각근으로 보시면 요 쇄골하 동맥이 지나가고 여기 밑에 있는 근육이 하나 있는데 얘가 쇄골 하근으로 노란 신경이 그 틈으로 해서 요렇게 팔로 내려간다는 거예요. 요게 요 그림이 머릿속에다 잊지 마십시오. 우리에게 만약에 필살기의 근육을 하나 잡아라 그러면 무조건 사각근이에요. 사각근. 그 다음에 또 하나 배에 있는 외복사근, 또 하나 종아리에 있는 승산 부분에 있는 가자미근하고 넙치근, 여기가 이제 우리에게 필살기 근육이에요. 자, 또 봅시다. 자, 제가 보여주고 싶은 근육이 있습니다. 자, 요 근육은요, 두판상근이라는 근육인데 얘가 어디 있는지 먼저 한번 보고 얘기할게요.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나야지 설명이 되는 것 같아서. 자, 요 그림은요, 요 그림을 딱 보게 되면 오른쪽 그림은 승모근이에요. 승모근. 승모근이 덮고 있는 근육이에요. 자, 요건 한번 찍어도 보여줘도 돼요. 이렇게 한번 찍어서 저 근육을 좀 보여줘도 됩니다. 자, 요거는 승모근이에요. 자, 승모근을 칼로 요렇게 뜯어가지고 싹 벗겼더니 안에 있는 근육이 보여집니다. 저 위에 있는 근육이 두판상근이에요.
어? 자, 그러니까 승모근을 뜯었더니 요게 보여주는 게 두판상근, 여기 있는 건 능형근이에요. 요건 견갑거근이에요. 자, 그러니까 승모근은 천층의 근육이고 승모근을 한 번 벗겼더니 두판상근, 능형근, 견갑거근, 극상근, 극하근까지 여기 이렇게 보이지만 요 밑에 있는 근이 보이는 거죠.
뭔가 그
자, 우리는 저 두판상근인 근육을 좀 저랑 설명을 좀 드려야 돼요. 승모근 밑에 있습니다. 자, 지나가는데 운전을 하는데 뒤에서 차가 나를 탁 받았어요. 내 차가 받치는 순간 저도 고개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다시 앞으로 가다 탁 끊겨요. 우린 그거를 채찍 손상, whiplash injury라 불러요. 채찍 손상이라 불리고 나서 이것 때문에 목이 아파요. 그러니까 운전 딱 받치면 어때요? 목 잡고 내리죠. 아, 이러고 내립니다. 자, 그러면 그게 승모근일까요? 두판상근이라는 얘기예요. 얘는 뇌압과 연관이 돼요. 뇌압, 뇌 압력과 혈압하고도 연관이 질 수도 있지만 일단 뇌압. 그리고 여기 두판상근에 외부에서 외력이 딱 오게 되면요, 경추 1번하고 2번 뼈가 탁 틀어져요. 우리는 그 뼈가 틀어지는 거를 상경추가 틀어졌다고 표현을 하고, 요게 틀어지면 네 가지가 문제가 온다 아까도 얘기했어요. 뇌압, 혈압, 림프순환, 640만여 뇌신경의 흐름이 원활하지 않죠. 그래서 요 두판상근은 교통사고가 날 때 주로 손상받는 근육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요, 여러분들 우리 인체는 어떻게 되냐면요, 충격을 딱 받으면 얘가 바로 외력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딱 건드리면 다치지 않으려고 확 뭉쳐버려요. 그래서 뒤에서 차가 탁 때려버리면 이 두판상근부터 안에 있는 뼈들이 확 뭉쳐가지고 여기에 있는 물렁뼈가 바깥으로 튀어나가는 요거를요, 얘를 꽉 막아요. 그러니까 사고가 났는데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를 찍었더니 이상이 없대요. MRI 찍어도. 우리 인체가 방어 본능이 작동해서 그래. 근데 3주가 지났더니 갑자기 막 팔이 저려요. 그래서 다시 봤더니 디스크가 나왔어요. 왜? 처음에 어떤 외부의 작용이 들어오거나 힘이 들어올 때는 뭉쳐있던 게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자기의 역할이 끝나면 얘가 다시 원래의 증상으로 나오기 때문에 치료를 하셔도요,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잘하셔서 그 향후에 나타나는 증상까지 케어해 주셔야 된다는 거죠. 교통사고가 났어요. 두판상근이 다쳤어요. 팔이 저리고 그런 말을 많이 합니다. 막 머리가 감각이 없는 것 같아요, 이쪽이. 그리고 얼굴이 둔한 것 같아요. 이 얘기는요, 목 디스크가 주로 4번, 5번, 6번에서 일어납니다. 그러나 1, 2, 3번에 뼈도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도? 여기에서 주로 목 디스크가 일어나는 건요, 트래픽 교통사고하고 외부에서 일어난 외상성 질환일 때는 여기에서도 디스크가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러나 1, 2, 3번의 디스크는 머리하고 얼굴에 감각적으로 둔한데 이 증상은 오래지 않아서 자연치유가 잘 됩니다. 교통사고 나가지고. 근데 여기에서 오는 증상은 어딜 풀어줘야 되냐면 경추 1번과 2번의 upper cervical, 우리가 알고 있는 상경추 부분을 교정을 해야지 이게 좋아진다는 거죠. 다시 얘기합니다. 교통사고 났어요. 고객이 목을 잡고 났어요. 어디 근육 다치셨어요? 두판상근. 어디 층에 있어요? 심층에 있죠. 심층. 어? 승모근 밑에 지금 눈으로 확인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견갑거근, 능형근이에요. 요게 견갑거근하고 능형근은요, 지배신경이 견갑상신경이고 얘의 뿌리는 경추 5번 뼈예요. 5번에서 나와서 견갑배신경이 지배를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90도에서 180도의 팔이 마지막에 올라갈 때 작동하는 게 견갑거근이다. 으쓱으쓱 근육이다. 잠을 잘못 자고 고개가 돌아가지 않을 때는 으쓱으쓱을 해줘라 라고 하는 으쓱으쓱 근육이 견갑거근이고, 자, 고개가 안 돌아갔을 때 그러면 그 포인트를 어딜 풀어줘야 되냐? 경추 5번하고 사각근을 풀어야 된다. 왜? 사각근을 통해서 신경이 뒤로 넘어가는 견갑배신경에서 그 줄기가 연관되기 때문에. 뻔한 얘기지만 좀 더 여러분들이 잘 정리를 해보세요. 잘 보세요. 그러면 잘 모르겠어요, 공부를 안 해서. 근데 고객이 어쨌든 간에 배꼽이 어디가 뭐 팔도 아프고 옆구리도 아프고요, 골프를 잘못 쳤나 이런 데가 아프고요. 어디 풀어요? 무조건 사각근이에요. 사각근 어떻게 풀어요? 늘리고 벌려라. 사각근은 풀으니까 이게 푸는 거예요? 비비는 거지? 비비는 것도 푸는 게 맞을 수 있어요. 근데 근육마다 어떤 근육은 들어서 돌려줘야 될 근육이 있고, 어떤 근육은 눌러서 비벼줘야 될 근육이 있고, 어떤 근육은 당겨줘야 될 근육이 있잖아요. 사각근은 늘리고 벌려줘야 되고요. 흉쇄유돌근은 당겨줘야 됩니다. 물론 근육상으로 비벼줘서 피부에서 또 림프에서 소통이 되게 해주는 것도 나쁘지는 않은 상황이라는 거죠. 자, 요거 봤어요?
자, 이제 우리가 승모근이라는 근육을 다시 한번 봅니다. 이제 저랑. 이 승모근은요, 스님의 꽃갈모자와 같다. 참 할 말이 많은 근육이고 제가 참 좋아하는 근육이에요. 스님의 꽃갈모자. 그런데 우리는 얘를 옷걸이 근육이라고 부릅니다. 옷걸이 근육이라고도 불러요. 옷걸이 근육. 이 승모근의 지배신경은 견갑 어디 몇 번? 저 뇌신경 몇 번? 11번. Accessory nerve라는 부신경. 그럼 얘랑 같이 지배하는 신경이 뭐라 그랬어요 아까? 흉쇄유돌근. 맞습니다. 그래서 이 승모근은요, 천층에 있으면서 얘가 통증을 많이 일으키지 않지만 승모근에 문제가 오면 어디서 증상이 오냐면 두피에서 쿡쿡 쿡쿡 쑤시는 증상 있죠. 손으로 쿡쿡 저리거나 쿡쿡 쑤시는 거는 승모근에 문제가 오게 되면 이 머리 쪽에서 쿡쿡 쑤시는 증상이 와요. 그래서 승모근을 잘 풀어주면 이 머리가 쑤시는 증상, 그거 있잖아요. 괜히 이런 데가 쿡쿡 쑤시는 거예요. 이건 승모근의 문제예요. 그러나 대부분의 승모근에서 발현되는 거는 장부의 에너지가 나와요. 예를 들어서 오른쪽 승모근이 아파. 이거는 간의 에너지예요. 오, 많이 피곤하구나. 자, 오른쪽 고개 위에서 눕혀놓고 승모근을 손으로 palpation 촉진을 해서 만져봅니다. 오른쪽 승모근이 딱딱해. 한마디 합니다. 요즘 많이 피로하신가 봅니다. 첫마디 해보시고, 자, 그 말하면 이러죠. 안 피곤하게 사는 사람 있나요? 자, 그들은 항상 저희에게 적대시화하기 있기 때문에 내가 뭐라고 얘기하면 공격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딱 만지면 요즘 안 피곤한 사람 있나요? 자, 그러면 이제 직업을 만져봅니다. 오른쪽 어깨가 굳으신 거 보니까 직장인 내지는 샐러리맨 아니면 일용직이에요. 그리고 딱 어깨가 굳었어. 일용직이신가 봐요. 그럼 기분 나쁘잖아요. 어? 힘든 일 하시는가 봐요? 라고 물어보셔야죠. 그럼 또 뭐라 하냐? 세상에 안 힘든 일이 있어요? 또 따져요. 자, 캐치해 가는 거예요. 제가 고객 관리할 때 그 사람의 직업이 내가 인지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 그랬어요. 자, 왼쪽 어깨가 굳었어요. 자, 왼쪽 어깨는 스트레스인데 주로 왼쪽 어깨는 위장 쪽하고 연관을 시켜야 돼요. 근데 사실 스트레스는 심장도 연관되잖아요. 근데 너무너무 재밌는 건 심장 쪽은 왼쪽 어깨도 오지만 대흉근, 소흉근, 전거근에서 옵니다. 이걸 뭐라 그래요? 내장 체성 반응이라고 한다. 그래서 이 심장 쪽의 문제는 대흉근, 소흉근, 전거근으로 오고, 위장의 문제는 왼쪽 승모근으로 올라오고, 오른쪽 승모근은 피로도의 간의 에너지가 위로 올라온다. 그럼 치료는 어떻게 할 것이냐? 승모근의 문제는 그 해당 부위의 종아리를 풀어라, 승산을 풀어라, 이렇게 정의가 됩니다.
자, 승모근을 이렇게 봅니다. 승모근의 근육을 보면서 아, 이 근육을 면역력하고도 연관시킨다. 우리의 추위하고도 연관시킵니다. 여자분들 겨울에 되면 등에다가 담요 덮죠. 숄. 옷 위에다 이렇게 뭐 하나 덮고 다니잖아요. 왜냐하면 이것 때문에 그래요. 요 목 뒤에 이렇게 하얀 백선이 나옵니다. 참 신기한 거예요. 아이러니한 게 제가 이제 한의사 원장님들하고 이렇게 공부하면서, 원장님, 감기 환자들한테 왜 경추 7번에다가 뜸을 뜨십니까? 네. 그쪽에 이제 여러 가지 저한테서 여기가 대출한 혈자리로서 우리 몸에 뭐 한기와 에너지가 들어나가고 이런 걸 저한테 막 어렵게 설명해 주시는데, 저는 머리가 나쁘고 이해를 못 하는데 해부학실에서 딱 승모근을 보고 책을 보는 순간 저래서 저기다가 찜질을 하고 저기다가 뜸을 뜨는구나 라는 걸 느꼈고요. 그리고 감기에 걸리거나 코가 맹맹할 때 드라이기로 경추 7번에다가 따뜻한 기운을 대야 될 이유가, 다른 곳은 근육이 뻘겋죠. 여기는 하얗죠. 자, 제가 근육입니다. 양쪽 뼈에다가 제가 손을 뻗습니다. 아니, 제가 근육입니다. 이쪽 뼈에다 손을 먼저 대보겠습니다. 이렇게 저쪽 뼈 이렇게 손 대겠고, 그러면 내 근육이 뼈랑 연결되는 그 부분을 우리는 건 또는 tendon 또는 힘줄 이렇게 불러요. 힘줄이 뭐예요? 힘을 쓰는 포인트예요. 근데 이 두 개 뼈끼리 지네가 연결해요. 이렇게. 이거 우리는 ligament 또는 인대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나랑 근육이 뼈랑 연결되는 건 부분, 여기 하얗게 연결되는 부분, 진짜 치료 포인트는 여기예요. 인대는요, 뼈처럼 딱딱해요. 그래서 웬만해서는 인대는 수기요법에서 잘 건드리지 않아. 그러나 인대를 건드리는 테크닉을 쓸 때가 있어요. palpation 또는 adjustment 교정 또는 어깨 관리할 때는 인대도 손을 대요. 그러나 대부분의 모든 수기법은 인대에다 손을 대지 않고 건 부분과 머슬, 근육에다 손을 댑니다. 근데 그 포인트가 어디냐면 이렇게 하얀 데들이에요. 하얀 데. 뼈랑 연결된 데. 저기가 통증을 일으키고 저기가 힘의 포인트이기 때문에 저 자리를 잡아야 돼요. 저 포인트를. 자, 저기 포인트가 제가 한참 고민했습니다. 왜? 누가 만들지 모르지만 우리 인체를 왜 저기다가 하얀 포인트를 저렇게 많이 만들어 놨을까? 라고 물어봤고 이제 반문을 했고 저 혼자 정의를 내렸고 저 혼자 결론을 내린 신원범이 내린 신원범의 내린 신원범의 내린 신원범이 내린 신원범이 내린 거.
뭐예요? 신스로. 뭐라 그래? 신 apostrophe S L A W. 신원범의 법칙이고 내 생각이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틀리다고 얘기하고 이거 가지고 시비 걸지 말란 얘기예요. 알았죠?
네.
자, 제 생각은 이랬어요. 아, 사람의 머리의 무게가 약 6.5kg, 어쨌든 10kg라면 C자가 되면 머리 무게가 어깨에서 역학적 무게중심이 10 곱하기 0이 되니까 0이 되겠네. 그러나 일자목은 10 곱하기 1일 것이고 거북목이면 10 곱하기 4인데 이 머리가 계속 나가면 어디 근육이 과하게 긴장되거나 힘들겠구나. 자, 이 얘기는 또 텐트를 쳤어요. 제가 바닷가 모래사장에다가 텐트를 쳤어요. 근데 얘가 바람이 부니까 제가 여기다가 줄을 바닥에다가 이렇게 내려가지고 모래바닥에다가 줄을 박으니까 자꾸 빠져가지고요. 돌을 주워다가 요 핀 위에다 얹어놨어요. 이렇게요. 안 빠지게. 근데 제가 만약에 이 텐트를 산에다 치면요, 그냥 땅에다가 빵빵빵빵빵 박으면 줄이 탁 박히겠죠. 그죠? 자, 이 얘기는 머리 무게가 정상적이지 않고 거꾸로 가 있는 거북목이라면 얘를 어디에다가 좀 잡아서 못 가게 좀 줄을 갖다가 바닥에다 묶어놔야 되는데 근육은 모래 같아. 푸석푸석하니까 자꾸 안 되니까 어디를 좀 딱딱하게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좀 얘를 확 잡아놓자. 그래서 여기다가 하얀 부분을 만들어 가지고 얘를 단단하게 고정시키자. 그래서 거북목 또는 목이 안 좋은 사람들은요, 여기에 칼슘하고 지방이 껴가지고 머리를 단단하게 잡아줘요. 우리는 그거를 버섯증후군이라고 한다라고 하는 신스로 시비 걸지 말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치료해봤어요. 거북목 증후군을 어떻게 하면 치료하면 좋을까라고 해봤는데, 일단은 이 부분은요, 통증이 오는 부분은 칼슘이 나오고 지방이 나와서 거기를 이렇게 감싸잖아요. 온도가 떨어졌다는 얘기죠. 거기를 따뜻하게 해야 되겠다. 그리고 머리를 잡고 있는 부분 중에서 여기 제가 유튜브에다가 어저께 그저께 올린 거 하나 했어요. 여기 하나 잡고 여기 잡고 이렇게 했더니 고개가 확 보셨어요?
네.
여기 유두에 세치 포인트 잡고 목 잡고 여기 그 버섯증후군 자리에다가 온열로 돼서 열을 싹 내주면 버섯증후군이 사라진다는 얘기예요.
결국 그 얘기는 뭐냐면 머리의 무게중심을 잡아줘서, 다시 얘기하면 인체를 중력선 안에 들어오게 된다면 몸은 좋아지는데, 몸에 들어오고 싶은데 자꾸 어디 돌이 껴있어. 그럼 돌을 치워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돌을 그냥 안 치워지는데 따뜻한 물로 녹이니까 얼음이더라. 그러니까 여기를 따뜻하게 녹였더니 고개가 펴졌더니 버섯 증후군이 없어지는데, 여기를 먼저 풀어놔야지 고개가 넘어가고 목도 따뜻해지니 잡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수기할 때 좀 봐줘야 될 것 중에 하나가, 근육을 이렇게 봐요. 보다가 빨간 근육과 뼈가 연결되는 건, tendon, 힘줄. 왜 힘줄이라고 얘기하는지 알아요? 힘을 쓰는 포인트. 그죠? 그래서 그 부분을 수기할 때 집중적으로 하시면 똑같은 관리를 해도 효과가 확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승모근을 볼 때, 아, 스님의 꽃갈모자, trapezius, 스님의 꽃갈모자, 얘는 뇌신경이 지배해. 오른쪽은 간하고도 연관돼, 왼쪽은 심장과 위장이지만 주로 위장과 연관되고, 위장은 대흉근, 소흉근, 전거근하고 연관돼. 그러나 얘네가 문제가 생기면 머리가 쿡쿡쿡쿡 쑤셔. 근데 얘네의 근본적 문제는 종아리를 풀어야 돼. 그러나 또 하나 알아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승모근의 길항 포인트는 배에 있는 복횡근이다. 등이 굽으면 배가 나오고 배가 나오면 등이 굽는다라는 반대의 힘도 연관되는 아주 아주 중요한 근육, 승모근, trapezius. 재밌죠? 승모근. 그래서 고객이 오면 어떻게 해라? 따뜻하게 관리해라. 따뜻하게. 따뜻하게 목 주변을 관리해주고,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따뜻하게 관리해주면 여기가 풀리고 가슴도 풀리고 배도 잡힌다. C자목, 일자목, 거북목, round shoulder, 감기, 면역력하고도 연관된다. 면역력. 왜? 승모근 자체가 호흡하고 연관이 돼요. 호흡하고 연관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호흡이 편하고 전체 장부가 길어지면 횡격막이 깊게 움직였다 내려가면 간이 샥 움직이면서 전신의 피가 샥 돌기 때문에 자생적 에너지가 돈다는 거죠. 그래서 승모근. 근데 또 이게 또 우리만의 자신감이라는, 갑자기 친구들 만나러 가야 되는데 주머니에 돈이 5,000원밖에 없어요. 그러면 들어갈 때 이러고 들어가죠. 그리고 절대로 주문에 관여하지 않아요. 너희들이 알아서 시키고. 근데 다 먹어 가는데 만약에 오늘 11시에 끝날 때쯤 되면 9시 반쯤에 갑자기 왜? 그래 나 지금 갈게. 일어나게 되죠. 근데 주머니에 10만 원짜리 수표가 3장이 있어. 그럼 들어갈 때부터 어깨에 힘, 야, 뭐 먹을래 너네? 어? 뭐 먹을 건데? 먹어. 그리고 얘기하는 도중에 의자에다 팔을 어떻게 딱 걸치고, 야, 요즘 애들 다 그렇지 않냐? 막 이러면서 얘기를 해요. 왜 바쁘는데 먼저 가. 왜? 내가 책임지기, 어깨에 힘이 들어가잖아, 이 어깨에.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나의 심리적 에너지가 이렇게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 게 근육을요, 단순히 승모근의 해부학적 역할, 기시점, 정지점, 지배신경, 그 다음에 치료적 관점만 보지 말자. 우리는 이 근육에도 감정이 들어있다. 감정적 요소를 하나 얹어서 그 근육을 치료적으로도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 거기에 가장 크게 관여되는 근육이 이 승모근이다. 승모근이 펴지면요, 감정적으로 횡격막들도 그 에너지가 커지고요, 내장기의 에너지도 돌아가잖아요. 그래서 이 감정적인 요소에 가장 영향을 미는 근육, 슬플 때 어깨를 들썩이며 돌아섰네. 그죠? 그런 노래 있죠? 담배 연기에 눈물을 흘릴, 그런 노래 있어요? 네. 어깨를 들썩이며 돌아섰네. 왜 그 남자가 어깨를 들썩이면서 담배를 피면서 담배 연기에 갔을까요? 여자랑 행복해서 헤어져서 웃으면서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죠? 차인 거잖아. 어? 차였으니까 그 마음이 너무 어떻게 표현하지 보니까 어깨를 들썩이면서, 그죠? 돌아서서 간 거잖아요. 사람의 모습을 표현한 것을 어깨를 들썩이는 모습 볼까요? 기분이 좋을 때 들썩들썩해요? 뭔가 슬플 때 이러죠? 어? 감정적인 걸 승모근에서 영향을 받아요. 근데 얘가 움직일 때 배가 어떤지 보세요. 같이 움직이죠? 어? 배가. 그러면 승모근에 감정적으로 움직일 때 복횡근하고 횡격막은 가만히 있냐고요? 담배 빨아야 되잖아. 그죠? 같이 뭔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감정적 coordination도 승모근 외에 또 다른 것도 역할을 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계속 요즘 강의해주면서 고객 관리하면서 책 쓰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우리는 죽어있는 사람들의 근육을 보고 공부했고, 살아있는 사람들 몸에다 그림을 그려봤고, 살아있는 사람들의 정상적으로 그냥 평범한 사람들의 감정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통증을 치료해줬는데, 우리가 찾아오는 고객들은 이미 통증적 에너지를 가지고 감정적으로 뭔가 무너져 있는 사람들을 치료해줄 때, 이 사람들은 노멀적인 정상적인 근육의 패턴과 정상적인 호르몬과 이 상태에서 작용하는 근육을 했냐고요. 예를 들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닭장의 닭을요, 알을 낳게 하려고 계속 불을 켜.